저거 빵주 아니야? 캐시 녀석이 끌고 가버린 거 아니야? 그럼 누가 빵주를 끌고 갔단 거야? 빵주엔 캐시 말고 아무도 없었잖아!
응? 볼케니카 주민? 나는 그런 적 없구마. 애초에 주민들은 지금 거의 다 축제 준비 중이라 봐. 응? 아니면 설마? 아직 짐작일 뿐이지만 해적일 수도 있구마. 가끔 겁도 없이 볼케니카를 노리고 침략하는 해적들이 있구마. 올 때마다 내가 내쫓으니까 자기들끼리 소문이라도 퍼뜨린 건지 한동안 잠잠해졌었는데 이 녀석들이 볼케니카를 노리는 걸 넘어서 감히 내 친구들을 노리고들아?
일단 쫓자, 교주! 이러다 빵주를 잃어버리겠어! 어떤 놈들인지 모르겠지만 아주 혼구녕을 내주겠어!
너무 가까이 다가가진 말고 놓치지 않게 쫓아가고만 있구마. 내가 도와줄 녀석들을 모아서 뒤따라가겠구마.
<laughs> 성공이다! 성공이야! 성공이야! 이 멋진 배를 이렇게 쉽게 빼앗다니! <laughs> 쉬워, 쉬워!
저기요! 왜 이러시는 거예요?
야, 야, 너무 움직이지 말라고. 자꾸 이러면 이 배 부숴버린다.
당신들 정체가 뭐죠? 선량하고 친절한 볼케니카 주민 여러분 아니셨나요?
하! 친절한 주민 같은 소리 하네. 우린 해적이다!
해적?
그래, 해적!
설마 이것도 내 망상인가? 애초에 이 빵주에 와 있는 사실조차 망상이고 나는 아직 유령늪 동굴에 있는 거 아니야?
뭐라는 거야, 이 녀석? 우린 네 녀석들이 이 배에 숨기고 있는 보물을 빼앗으러 온 해적이다!
헤헤, 우린 이제 부자야!
보물? 이 동굴에 그런 건 없어요! 너무 핥아서 코팅도 다 벗겨지네. 초콜릿바 껍질만 굴러다닌다고요!
시치미 떼지 마라! 바로 여기 있잖아!
저건 차원문? 그건 그냥 장식이에요!
거짓말하지 마! 자세히는 못 봤지만 이 문에서 누가 나올 때마다 뭔가 귀해 보이는 걸 잔뜩 짊어지고 있었잖아? 하여간 이 탐욕스러운 녀석들, 보물은 우리랑도 좀 나누자고! 이 문을 열려면 뭔가 특별한 조작이 필요한 것 같던데. 자, 다치기 싫으면 여는 방법을 말해!
저도 몰라요.
한 대 맞아봐야 정신을 차리려나?
진짜라니까요! 전 그냥 누가 시켜서 여기 왔을 뿐이라고요.
저기, 정말 모르시는 것 같은데요.
이 모질이 녀석, 진짜로 문을 어떻게 여는지 모르는 건가?
바닷물에 적당히 몇 번 담가주면 방법이 떠오르지 않을까?
응? 이게 무슨 소리지?
우와.
뭐야 저것들? 저 작은 배로 어떻게 저 정도의 속력을?
응, 응. 해적 녀석들 혼내줄 거야.
우리
빵주 돌려줘!